나이스게임TV 그리고 다나와와 함께하는 6월의 다나와 표준 노트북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6월의 둘째 주 노트북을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언제나 마찬가지로 저는 빛돌아 광석이고 옆에 도팀장님 그리고 김라희 씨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laughs>
왜요?
아니, 그냥 한 달 만에 오니까. 네.
오늘은 저희가 6월에 다나와 표준 노트북 준비를 해놨는데요. 1부, 2부에 이어서 여러가지 다나와 표준 노트북 여러분께 <laughs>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먼저 준비된 첫 번째 제품부터 한번 스펙 만나보고 여러분께 부가적인 설명 도팀장님과 함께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끼도 못 먹었어요, 오늘 아침에.
네.
아, 원래 할머니니까 그럴 수도 있어요.
또 PC방 가서 이것저것 먹을 거잖아요.
이게 3시에 와서 오버워치 했어요.
아, 진짜.
3시부터 와서.
그러니까 밥도 안 먹고 밥 먹을 시간 있었는데 안 먹었, 못 먹은 게 아니라 여러분 안 먹은 겁니다.
안 먹어.
자, 이 제품이에요.
그러니까요.
안쪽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블랙이랑 실버 컬러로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근데 이게 실버 컬러가 약간 싼마이가 아니에요. 약간,
그러니까 은색이랑 메탈 느낌이랑 좀 다르다 그럴까요?
네, 약간 되게 굉장히, 굉장히 뭐랄까, 펄감이 거의 없는, 반짝거리지 않는 실버 느낌.
네. 반짝거리면 이제 쌈마이예요?
아니죠. 이게 약간, 이게 회색도 수천 가지가 있잖아요. RGB 이렇게 뽑아갖고 하는 거. 약간 그런 데 있어서 약간 화이트톤이 많이 가미가 된, 네, 라이트 그레이 색상.
RGB가 뭐의 약자인데요?
Low.
네.
로우.
Low G
네?
Over.
G요, G. RGB인데 왜 over가 나와요?
ROG 아니에요?
뭔 소리야? <laughs> 정신 차리세요.
가장 제 기억으로는 제일 무거운 것 같거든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얘는 중형 세단이라서
얘보다 더 무거운 거 있었잖아요. ASUS 500만 원짜리.
어?
가볍죠?
네, 생각보다 가벼운데요?
그렇죠. 그러니까는요. 이거 들었을 때 무거운 게 아니었어요.
어?
이건 하지만 거의 한 4kg가 됩니다, 이게.
아니, 진짜요?
네.
네.
갑자기 무거워요, 숫자 들으니까. <laughs>
자, 요겁니다.
자, PC의 성능을 좌우하는 CPU, GPU 최고 사양 장착, 게이밍 노트북의 끝판왕 원터치 non Optimus 기능 제공. 여기에 보면 non Optimus 기능 제공이라고 그래가지고 밀지 마시고요.
아니.
여기에 좀 버튼이 있어요.
네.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non Optimus 기능이
옵티머스 프라임.
그거 할 줄 알았어요.
그렇죠. 작동이 되는데, 그게 non Optimus 기능이라는 게 일단은 요겁니다. 요거 두 번째 거 요거
요거. 네네.
요거고요. 이 기능이 어떤 기능이냐면 이제 보통 게임을 할 때 보면 옵티머스 기능이 제공되는 게 이제 내장 그래픽이 인식돼갖고 게임이 잘 원활하게 안 돌아갈 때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이제 어떻게 보면 약간 오류죠. 그런 오류를 없애기 위해서 외장 그래픽으로 강제로 사용하게 할 수 있는 non Optimus 버튼인데, 일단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시스템을 재부팅하겠습니다 라는 메시지가 뜬대요.
그쵸? 그래서
그럼 이제 재부팅 하시고 나면은 외장 그래픽 카드로 non 옵티머스 기능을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네.
스틸 시리즈 full color LED 백라이트 키보드를 제공을 한다고 하네요.
요걸 누르면 이렇게 LED가 조절이 되네요.
그렇죠. 달려있는 건데 제공을 한다라고 적어놨네요.
치우친 경우도 있고. 왜요?
왜 자꾸 좌편향으로 몰고 가는 거죠?
아, 얘 역시 빨갱이라고? <laughs>
약간 왼쪽으로 이렇게 패드가 되어 있고요.
네.
느껴보세요, 그래.
얘도 좀 그거네요. 가운데가 좀 약간 파여 있네요. 키캡이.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이게 지금 보일지 안 보일지 모르겠는데 이쪽이 좀 더 확실하겠다. 밑바닥을 좀 보시면요. 질감 보여주세요. 보일라나? 화이트라서.
안 보여요.
이게 격자무늬로 되어 있어요. 빗살무늬 토기처럼.
아, 무늬가 있다.
보이려나?
손톱이 눈에 확 띄네요. 손톱 저거 이렇게 휘어지는 거 아니에요? 자처럼? 이렇게 손목에 감는 거 때려서?
아니 보통 근데 저런 손톱은 50대 아주머니들이 <laughs>
아니에요. 이거 손가락 하나에 12,000원이에요.
아니
하나예요?
네, 하나에 12,000원.
그럼 손 전체 하면 이게 12만 원이에요?
사람이 하나하나 다 붙인 거예요, 이게. 한 톨 한 톨. 쌀알 만한 거를.
와.
이태리 장인 정신으로 한 땀 한 땀 붙인 건가요?
그 손으로 오버워치하고.
그러니까요. 저 손으로 핫바 먹고.
네. 그쵸. <laughs> 자, 요 제품입니다. 다른 거보다 색깔이 좀 궁금해가지고 우리 한번 다나와 페이지 가서 나머지 색깔 혹시 저희가 만나볼 수 있는지 체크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깜둥이, 흰둥이,
예쁘네.
그러니까 빨강이 일반적인 굉장히 딥 레드가 아니고 약간 뭐랄까, 약간 빛이 바랜 듯한 느낌의 비싸 보이는 빨강.
빨갱이, 퍼레.
근데 약간 빨갱이 색깔이 아니네, 저건.
네, 그렇죠. 약간 빈티지 느낌 나는?
아니
쉽게 말해서 로코코 양식.
근데 로코코가 정확하게 무슨 뜻이죠? 내가 아는 동영상의 제조사도 저 이름을 갖다 붙였는데.
로코코?
네, 있어요.
아, 그런 데가 있어요? 로코코 양식이 뭔데요?
서양에 굉장히 좋은 문화가 있어요. <laughs>
확실히 그쪽은 아니고. 그래서 채팅창에서 뮤크스드, <laughs> 먹스드, 먹시드.
그렇죠. 먹스. 제가 볼 때는 먹시드가 딱 맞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이게 non 옵티머스, 옵티머스 기능을 자유자재로 강력한 그래픽 스위칭 먹시드 기능.
그렇습니다. 요거를 한번 직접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노트북 좀 주시겠어요, 다시?
예, 일단은 노트북 바이오스에서 변경이 가능하고요. 아니면 소프트웨어를 깔아서 컨트롤 센터에서 변경이 가능하고요.
네, 제가 컨트롤 센터에서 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여기, 자, 눌러서 컨트롤 센터를 실행을 하면요. 화면 잘 보이시나요? 반사각 때문에.
자, 이렇게 떴죠.
네.
네, 잡아줄게요, 반.
이렇게 실행을 하고 나면은 여기에 마우스 게임이라고 탭이 있어요. 아래쪽에. 여기 게임 탭을 뿅 누르면은 아래쪽에 여기에 GPU 전환이라고 뜹니다. 요걸 통해서 이제 내장, 외장 요거를 선택을 하게 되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재부팅이 되면서 강제로 이제 외장 그래픽 카드를 쓰면서 여러분이 게임 같은 뭔가 좀 고사양 외장 그래픽 카드를 써야 되는 작업을 할 때는 직접 이용을 하실 수가 있는 그런 기능이에요. 요게 바로 먹시드, 묵시드, 묵시드, 묵세드,
묵사발?
근데 조금 이름을 좀 재미있게 지으면 안 돼요?
멱세드 기능입니다. 네. 뭐라고 했으면 좋겠어요, 이번 라이씨는? 추천 이름, 이 이름을 추천한다.
묵사발.
그러니까 약간 이게 뭐 난입한다라는 뜻 같은데 아니에요?
네? 모르겠어요, 저도.
난입이요?
네.
아니요.
그럼
난입은 절대 아닌 것 같고.
난잡. 어지러짐.
그럼 난봉꾼.
네?
난봉꾼.
본인 제품 이름이
그렇고요.
920에 바로 요 제품이에요. 요게 왜 DY냐?
그냥 바로 보여드리죠.
오빠 그 노트북 어디 거야? 응, DY야.
자, DY예요. DY.
아, 근데 이제 저희 아니까 웃긴 거고, 근데 저는 진짜로 괜찮은 것 같아요. 오해할 만한 것 같아요. 잘 모르는 분들 봤을 때는.
그렇죠.
네.
자, DY 한번 포즈 취해주세요.
네, DY.
네, 귀여워. <laughs>
자, 이 제품은 학생과 사회 초년생에게 최적, 합리적 사양과 성능을 모두 잡은 모델.
부끄러워.
AMD 라데온 R5 M339 그래픽 칩셋 장착, DVD 미디어 제작이 가능한 ODD 탑재.
얼굴을 들 수가 없다.
옆에 누르면 튀어나오죠.
원래는 이게 맞아.
아, ODD가, 네.
네, 그 다음에 HP 임프린트 기술로 완성된 고광택 코팅 표면.
고광택 코팅 표면.
근데 나 이거 마음에 들어요.
그렇죠.
마음에 들어요.
그렇죠.
약간 여자 백 같은 느낌 아니에요?
맞아요. 그리고 이게 또 이게 흰색이라 잘 안 느껴지실 것 같은데 겉에가 약간 스퀘어 무늬가 있어요. 다이아몬드. 근데 이게 약간 아 no no 악어 no no해.
악어 가죽 백 같은 느낌? 그러면?
그러니까 이게 일정한 패턴인데 굉장히 자잘해요.
악어 노노?
내 손톱 모양이랑 똑같아요. 그죠? 그죠?
네.
네. <laughs>
네.
가죽 패턴이라고 하면 이거 동물보호협회에서 싫어할 만한 패턴 아니에요?
그러니까 약간 이거 질감도 되게 좋고요. 딱 내 스타일인 것 같아요. 겉에는.
타세요.
김라이 스타일.
나이.
근데 이게 헉! 이거 엠보싱이에요. 만져봐요.
엠보싱이 아니고 음각 아니면 양각이라고 그러죠.
그 뭐든 튀어나왔습니다, 엠보싱.
엠보싱은 집에 가기, 그러니까 집에 가면 화장지 있잖아요.
이걸로 닦을 거 아니잖아요. 네.
스트릭스.
어디 그 부엉이 그거 메인보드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제 스트릭스도
오, 안 해요? 좀 안 해?
저희 같이 했었을걸요?
같이 했었죠.
부엉이를 좀 알다니, 배우신 분이네요.
네.
자, 최고의 사양으로 궁극의 게이밍 환경을 제공하는 하이엔드 게이밍 노트북이고요. 고사양의 데스크톱 PC와 비견될 최고의 성능. 이건 좀 이 말이 좀 적절하게 와닿네요.
하이엔드 그래픽 카드인 GTX 970M 모바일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래픽 램은 무려 6GB입니다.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프리미엄급에 준하는 8기가 메모리가 장착되어 있는데 DDR4입니다.
네.
그리고 게이밍뿐만 아니라 3D 그래픽 작업도 OK라고 되어 있고요. GL502 시리즈 소개 영상 일부는 방금 전에 보셨고요.
네.
운영체제 미탑재 모델로 최저가 기준 160만원대입니다.
그렇습니다. 굉장히 진짜 고성능 게이밍 노트북이라고 할 만한 사양을 빵빵하게 잘 담아놓은 그런 제품이에요.
그렇죠. 게이밍 노트북인데도 불구하고 HD 웹캠이 장착되어 있고 카드 리더기도 장착되어 있으면서 키보드도 chiclet 타입의 독립형 키보드입니다.
디자인 좀 그러면 한번 저희가
리더기 있는 게 마음에 드네요.
오,
라이씨는 또 이렇게 사진 찍고 이래서 이동시키고
네.
아, 디자인이라면 솔직히 이 정도는 돼야 되지 않나요?
보일 때문에
이 정도? 디자인.
이거 보인다.
그러니까 이런, 네.
이거 무늬 보인다, 무늬. 이렇게 하면 약간 빗살 무늬인 거 티가 나.
그러니까요. 이 빗살무늬 톡이.
그러니까 이게 취향 차죠. 결국에는 남자들은 이런 거 봤을 때 깔쌈해, 예뻐 이런 거고.
근데 이렇게 무늬가 들어간 게 손자국이 덜 나요.
네.
아니, 나무 어때요?
맞아, 어차피 내가 쓸 건데.
그러니까요.
자, 그리고 여기 요 색깔 같은 경우는 라이씨 옷이랑 색깔이 비슷하죠? 네, 라이씨가 <laughs> 한번,
네.
주황색인가요?
네, 일부러.
근데 오늘 근데 왜 다들 왜 칭찬을 안 해? 나 이거 시스루인데요. 초특급 시스루인데.
그래?
예, 완전 민망해서 어떻게.
뚫고 보고 싶지 않아서.
아, 근데요? 아니, 근데요?
<laughs> 잠옷 같아.
근데요?
그러니까 잠옷이 이렇게 뭔가, 네.
아, 이게 여기 다 맨살이에요. 여기 다 맨살인데, 여기 지금.
그러니까 잠옷이 이렇게 섹시한 느낌의 어떤 뭐 슬립 이런 느낌이 아니라,
아, 근데요? 아, 저희도 그 시스루 사이로 털이 삐져나와야 돼요. 안 삐져나오면 별로 섹시해 보이지가 않아요.
자, 그럼 섹시한 포즈로 한번 노트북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섹시한 포즈?
아, 섹시한 포즈요?
네.
저기 한 분이 할머니 내복이래요.
저거 이렇게 올려야 되는데.
네?
이렇게 올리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마트 가면 싸우실 것 같아요.
아니, 다음에, 안 싸워요. 저는 다음에 가가지고 만약에 그런 법이 있으면 그 법에 의거한 법을 보여달라 그래요.
네.
이거는 약간 느낌이 겉에 외형은 직각직각한데 안에는 곡선곡선하네요.
느낌이.
직각, 직각, 곡선, 곡선. 참.
직각직각하지만 곡선곡선한 느낌이다.
그러니까 겉에 외부 디자인은 약간 이 끄트머리 막 이런 데가 약간 직각직각하거든요.
네.
직각직각 열매처럼. 근데 안에 키캡은 곡선 키캡이 붙어 있어요.
그래서 곡선곡선하다 라고 합니다.
네.
머리 아프네요.
자, 이 제품. 스페이스바에 뭔가 이렇게 그 function key 색깔로 무늬가 있어서 제가 눌러보니까 그 백라이트, LED 백라이트, 네. LED 백라이트가 이렇게 하면은 단계가 조절이 돼요. 지금 되고 있죠.
오.
총 이렇게 꺼지는 것까지 포함해서 3단계가 있습니다. 디자인이 굉장히 깔끔하고 진짜
네, 직각직각해요. 그리고 되게 얇아요. 되게 좀 얇은 것 같아요.
근데 왠지 이 레노버 느끼면 그냥 그러니까 뭐라 그래야 되나요? 이제 뭐 시청이나 군청이나 이런데 그 납품용으로 들어가는 딱 그런 디자인 느낌.
아, 맞아. 실제로 팀장님 말이 맞는 게 실제로 기자분들이 제가 봤을 때 제 기억으로는 기자분들이 제일 많이 들고 다니는 게 레노버예요.
네.
기자들.
기자들이랑 공기업,
이랑 뭔 상관이죠?
네, 전혀 상관이 없을 것 같은데. 아무튼 자, 레노버의 제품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가격대가 80만원, 네, 80만원대 형성이 되어 있고요.
오, 금딱지, 금딱지.
로즈 골드?
금딱지. 멕시코 카르텔 애들이 좋아하겠네.
오, 스트레칭.
요거 하고 있어요, 지금. 고양이 자세 3분간 호흡을 내쉽니다.
자, 일반 랩탑 자세. 그 숨구멍이 저기 있고요. 어우, 저거는 태블릿인가요? 태블릿 자세.
오, 힌지가
오, 힌지가 저렇게 뒤집어졌다가, 오, 저기 텐트 자세.
요가니까.
그러니까요. 전 뭔 자세인지 모르겠네. 아저씨 자세. 아저씨가 있네요. 자, 저렇게 터치도 지원해야 하고, 저 터치펜은 따로 옵션이기 때문에 사셔야 되시고요.
오, 그림 그리기 기능.
그렇죠. 왔다 갔다 저리 저리. 이제 멕시코 카르텔 애들이 딱 좋아하겠어요.
왜요?
아, 걔네들 AK에다 막 금장하고 권총 막 리볼버에다 금장하고 막 그러잖아요.
아, 그런 느낌으로? 여기다 이번 달 수입이 얼마였고 막 이런 식으로 적는.
그렇죠. 걔네들 마약, 아, 그 마약 한 봉지 팔았고 저런 건 막 수만 개 사죠.
네. 자, 바로 요겁니다. 직접 한번 라이 씨도 궁금할 거예요. 만져보세요, 한번.
기다리고 있었어요.
네.
일단은 무게는 오늘 들어보죠. 가장 가볍고요.
그렇죠.
자, 이 제품은 여러 타입으로 사용 가능한 컨버터블 노트북이고요. 디스플레이를 올려서 일반적 노트북 모드로
지금 같은 경우가 이제 일반적인 노트북 모드.
그렇죠. 뒤로 접어서 태블릿 모드로.
뒤로 접으면 뿅.
자, 태블릿 모드로 사용이 가능하고요. 180도 돌린 스탠드 모드, 텐트 모드까지. 소비자 취향에 따라 편안한 자세로 노트북을 쓸 수 있다라고 되어 있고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제일 특이한 부분이 이제 힌지 부분이에요.
예, 여기가 813개의 알루미늄과 금속을 이용해 수작업으로 만들어진 힌지.
롤렉스네요.
그렇죠. 이탈리아 장인이 한 땀 한 땀 정성 들여가지고 만들어 놓은, 네, 813개입니다.
진짜로. 네. 이게 시계줄인지 직접 수작업으로 만든 거라고 합니다.
그래요?
자, 여기 힌지 같은 경우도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시계줄 힌지 일일이 다.
네, 그러니까 왜냐면 이게 고급스러움을 강조한 제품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저도 도팀장님 의견에 동의하는 게 아까 골드 같은 경우가 진짜 예쁘더라고요.
그렇죠.
예.
탐나잖아요. 람보르기니에 금장 입혀놓으면은 꼴보기 싫은데 얘는 금장을 입혀놓으니까는 괜찮네요.
역시 실버보단 골드죠.
그렇죠. 남자라면은 금이죠.
이런 데서도 자, 이렇게 해서 원하는 용도에 따라 편하게 이렇게 놓고 쓸 수도 있어요. 다음 주 6월 15일 저희는 다나와 표준 PC 파헤치기 방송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하강석 그리고 또 팀장님 김라희 씨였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